다음 뉴스입니다. 노동조합은 지난 6일 kt노동조합 창립 38주년을 맞이해 기념행사 대신 노조의 사회적 책임 실천을 일환으로 은혜동산에서 나눔 활동을 전개했습니다. 은혜동산은 20대부터 70대까지 신체 및 정신장애로 일상활동이 어려운 분들이 생활하는 곳으로 이번 행사에는 조합 간부 60여 명이 함께했는데요. 장애우들과 영화관에서 관람을 함께한 후 복지관 내외부 환경정화 활동이 펼쳐졌습니다. 특히 겨우내 자원봉사들 부족으로 미뤄져 왔던 염화칼슘 소분 작업, 노후된 지하수 배관 철거 작업, 복지관 내외부 소독 작업 등으로 한결 말끔해진 복지관을 만들었습니다.
첫 만남인데 너무 자연스럽게 저희 가족들하고 올려주시고 이러니까 제가 막 가슴이 그냥 뭉클뭉클 해지면서 막 눈물이 날라는 거예요. 왜냐면 늘 정에 굶주리는 사람들 그 정을 채워줄 수가 없는데 오늘 그런 정을 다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또한 복지관에 냉난방기 후원 물품을 전달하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식사를 배식하는 한편 1월에 생일을 맞이한 원생분들을 축하했습니다.
하여튼 오늘 하루가 저희들 38주년 창립일 만큼 마음이 흡족하고 이 자리에 모든 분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
한편 노동조합은 은혜동산처럼 정부의 지원이 크지 않는 장애인 복지시설 등과 맺은 인연을 일회성으로 끝내지 않고 더욱 관심을 갖고 함께할 수 있도록 꾸준히 나눔 활동을 지속할 계획입니다.